안녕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어 구원받은 이우진 형제입니다. 이번에는 영이 어디로 가는지에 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몸이 죽는다는 표현과 혼이 죽는다는 표현이 있어요. 몸이 죽으면 땅에 묻게 되죠. 혼이 죽으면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러면 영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성경에 영이 죽는다는 표현이 있을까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범법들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도다. 또 5절에 참으로 우리가 죄들 가운데서 죽었을 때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죄들 가운데서 죽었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분명히 무엇인가가 죽었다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이 말씀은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의 상태에 대한 것인데요. 구원받기 전에도 우리는 존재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었다고 할 때 이것이 혼에 대한 말씀은 아닙니다. 또 몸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몸에 대한 말씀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영에 대한 말씀일까요? 영에 대한 말씀이라고 하기에도 문제가 있어요. 구원받기 전, 즉 다시 태어나기 전에 영이 죽었다고 하게 되면 여전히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과 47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리아가 이르되 내 혼이 주를 크게 높이고 내 영이 하나님 곧 내 구원자를 기뻐하였나니. 근데 여기서 마리아는 아직 다시 태어나기 전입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시기도 전이기 때문에 또 십자가에 달리지도 않으셨고 죽지도 않으셨고 묻히고 3일 만에 부활하지도 않으셨던 상황이었어요. 그 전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출생과 십자가 대속 전이었죠, 마리아가. 지금 누가복음 1장에서 이런 찬양을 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복음을 믿고 구원받고 다시 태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태어나지도 않고 아직 다시 태어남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마리아는 자신의 영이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뻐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다시 태어나기 전에 사람도 영이 있는 것은 당연하고 살아서 기뻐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 영이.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그럼 예수님께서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다시 태어나는 것은 죽었던 무엇인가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다시 태어나기 전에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직 몸이나 혼이 죽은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이 죽었다는 표현이 성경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니까 좀 이상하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전에 우리는 죽는다는 것의 의미를 살펴본 겁니다. 몸이 죽는 것은 죽어서 땅에 묻히는 것이고요. 또 흙과 먼지로 돌아가는 거죠. 혼이 죽는다는 것은 나중에 큰인 왕자 심판 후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성경에서 죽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그것은 존재가 없어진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혼은 지옥, 궁극적으로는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이 죽음인 겁니다. 불호수에 던져지면 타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고통받게 됩니다. 이것이 혼의 죽음이에요. 다시 영의 문제로 돌아와서 몸과 혼의 죽음은 있는데 영의 죽음은 없죠. 성경은 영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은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서 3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과 땅으로 내려가는 짐승의 영을 누가 알리요? 또 전도서 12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흙은 전에 있던 대로 땅으로 돌아가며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사람이 죽으면 몸은 땅에 묻고 혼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지옥에 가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늘나라에 가죠. 근데 영은 위로 올라간대요. 위로 어디로 가느냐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은 몸이나 혼과 다르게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는데 혼과 몸은 죽을 수 있어요. 영은 죽지 않고 하나님께 다 돌아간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문제에 답하기 위해서는 영의 기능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의 기능은 하나님을 감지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영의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것 말고 영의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요. 사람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에요. 그래서 에스겔 37장 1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내가 내 영을 너희 안에 두어 너희가 살게 하며 너희를 너희 땅에 두리니 나 주가 그것을 말하고 그것을 이행한 줄을 그때 너희가 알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2장 7절과 욥기 27장 3절과 일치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생명의 호흡을 코에 넣어주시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죠. 근데 영이 생명의 숨이 영이라고, 숨이 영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영이 있으면 사람이 살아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 흙으로 몸을 만드시고 생명의 숨을 넣으셔서 혼인 사람을 만드셨다고 했는데 여기서 생명의 숨이 바로 영이라는 겁니다. 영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사람으로 하여금 살아있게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이렇게 되어 있죠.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다시 말하면 영이 몸 안에 있으면 몸이, 육체가 살아있게 된다는 겁니다. 영이 없는 몸은 죽은 몸이에요. 영이 죽는다고 한다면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이 죽는다는 표현이 성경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영은 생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죽을 때 생명인 영을 회수해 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을 회수해 가시면 우리는 호흡을 잃게 되고요, 죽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영에 대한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3장 3절부터 7절에 다시 태어남에 대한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심으로 니고데모가 그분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그가 자기 어머니 태에 두 번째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예수님은 육신적 출생과 영적 출생을 비교해서 말씀하시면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순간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다시 낳아주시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으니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창조물 중 첫 열매 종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시 태어난 사람은 성령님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영의 기능이 모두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에게, 다시 말하면 다시 태어난 사람에게 성경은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태어난 사람은 몸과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다시 태어날 수 없었을 때에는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다시 너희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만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건 구원과는 또 다른 문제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에도 사람은 구원받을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수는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는 단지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 사람, 영이 다시 태어난 사람에게는 몸과 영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영이 다시 태어날 수 없었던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 십자가 이전의 사람들에게는 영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영은 없죠. 마가복음 12장 30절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니라. 이것이 첫째 명령이니라. 누가복음 10장 27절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영이 없어요. <laughs> 영을 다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태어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구약 성도들은 다시 태어날 수가 없었어요. 신약 성도들, 십자가 이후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시 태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구약과 신약의 구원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십자가 이전에 다시 태어나지 못한 사람에게는 몸과 혼에 대한 언급은 있지만 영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다시 태어나기 전에 사람에게 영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표현이 없는 것은 다시 태어나지 않은 사람의 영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영이 있기는 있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번에 우리가 다룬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 번 듣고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신 분은 다시 들으시기 바랍니다. 몇 번이나 반복해서 들었는데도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은 전화나 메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저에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